가전 최강자 세탁기 비교 고민 없이 선택할 수 있는 최적의 세탁기 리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에서 BESPOKE 그랑데 에이아이 원바디 세탁기 플러스 건조기 세트를 출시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세탁기는 이십사 킬로그램, 건조기는 이십 킬로그램 용량으로 대용량이라 한 번에 많은 빨래가 가능하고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도 덜어줌. 방문 설치 서비스까지 지원해주니 설치도 문제없음. 이천이십삼 년 사월에 출시된 최신 모델이라 기능도 업그레이드돼서 빨래도 뽀송하게 편리하게 할 수 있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엘지전자에서 십 퍼센트 환급가전으로 새로 나온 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를 바로 가져와 봤음. 이십사 킬로그램 세탁기에 이십 킬로그램 건조기 조합이라니 이건 진짜 엄청난 용량임. 육모션 기능까지 탑재돼서 옷감 손상 없이 세탁 가능하고 에너지 효율도 일 등급이라 전기세 걱정 없이 사용 가능. 방문 설치 지원까지 되니깐 편리함은 덤이지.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딱이야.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